선생님 건강검진 결과지 제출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아, 네, 건강검진 했어요 라고 해서 그럼 가져와 보세요 라고 했는데 어떤 걸 가지고 오셨냐면, 안녕하세요. 방문요양 건강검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은 방문요양센터 평가기간입니다. 주변의 복지사 선생님들께서 평가를 마치고 나서 아, 건강검진 때문에 감점당해서 속상해요 라고 말씀하신 분들도 계시고, 또 평가기간이 아니더라도 내년에 평가하는 기간에 복지사님들 같은 경우는 또 서류를 준비를 해야 되는데 요양사 선생님들이 건강검진을 제출하지 않아서 너무 힘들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또 반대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아, 다른 기관에서는 건강검진 내라고 안 하는데 유독 여기 방문요양센터만 건강검진을 내라고 해요. 왜 그렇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자, 기관에서는 건강검진을 내도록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우리는 어르신을 섬기는 직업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종사자가 전염성 질환에 걸려 있는지, 그리고 몸은 건강하는지, 건강한 상태에서 어르신을 섬기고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는지를 어, 체크를 하기 위해서, 그래서 평가지표 사 번에 들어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재가급여 평가지표 사 번을 참고로 한번 보겠습니다. 평가지표 사 번. 자, 평가지표 사 번에는 직원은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실시합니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요거는 방문요양, 방문목욕, 그리고 방문간호, 그리고 주간보호센터, 단기보호센터 모두 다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종사하고 있는 종사자들이 매년 건강검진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평가지표에는 두 가지 평가 기준이 있는데 두 가지를 모두 충족을 해야 우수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평가 기준 이를 보겠습니다. 직원은 결핵검진을 포함한 건강검진을 매년 실시해야 된다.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실시하는 일반 건강검진 수준 이상인지 확인합니다. 자, 일반 건강검진에 다섯 개 영역이 모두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신체 계측검사. 자, 이거는 키하고 몸무게 재는 거예요. 그리고 요 검사, 요 검사는 소변 검사입니다. 그리고 혈액 검사, 영상 검사. 영상 검사는 엑스레이입니다. 그리고 결과 판정까지 다섯 개 영역이 모두 충족이 돼야 됩니다. 재직하고 있는 재직자 건강검진을 매년 요양사 선생님들, 사회복지 선생님들한테 제출하라고 하면, 자, 문제는 요양사 선생님들이 문제예요. <laughs> 자, 잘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희 종사자 선생님들, 선생님 중에 한 분의 사례를 제가 들어볼게요. 자, 선생님 건강검진 결과지 제출해주세요 라고 했는데, 아, 네, 건강검진 했어요 라고 해서 그럼 가져와 보세요 라고 했는데 어떤 걸 가지고 오셨냐면 이분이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입사하신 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요양보호사 교육원에서 자격증 취득할 때 제출했던 건강검진 결과지를 가지고 왔어요. 그런데 이 결과지는 신체 계측검사, 요검사, 혈액검사, 영상검사, 결과 판정 이렇게 다섯 개 영역이 들어가 있지 않았고 향정신성 의약품, 그러니까 마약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에 관련된 마약 검진 결과지였어요. 이 결과지도 돈을 아마 몇만 원 내고 하셨을 건데 그 아깝죠. 이걸 쓰면 좋겠는데, 하지만 우리 방문요양기관에서는 다섯 개 영역이 들어가 있는 일반 건강검진 결과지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 선생님한테 다시 건강검진을 해오세요라고 했는데 이 선생님이 저희가 다섯 개 영역을 충족해야 한다고 알려드렸건만 안타깝게 또 보건소에 가셔가지고 보건증을 해왔어요. 이 보건증은 전염성 질환만 체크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안 됐어요. 자, 그래서 선생님 보건증도 안 돼요 라고 했더니 이 선생님이 화가 많이 좀 나셨죠. 두 번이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으니까. 그래서 어떤 거 하면 되나요? 라고 여쭤보길래 채용 건강검진을 해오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이 선생님이 아, 안타깝게도 채용 건강검진이 일반 채용하고 공무원하고 두 가지가 있는데 공무원 채용 건강검진이 또 많이 비싸요. 근데 그걸 또 해오셨더라고요. 공무원 채용 건강검진도 합격이긴 한데 비싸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 채용 건강검진을 하셔도 된다 라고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자, 재직자분들 중에 육십 시간 이상 근로하지 않는 가족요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직장인 건강검진 대상자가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이분 같은 경우에는 건강보험공단에서 하는 국가건강검진을 하시면 돼요. 근데 이 국가건강검진은 우리가 매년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은 홀수해이다 보니까 홀수해에 태어나신 선생님들만 국가건강검진을 할 수가 있어요. 짝수해에 태어나신 선생님들 같은 경우 육십 시간 미만 근로자이다. 그러면 채용 건강검진을 해 오셔야 됩니다. 간혹 가족요양을 하는 가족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어, 우리는 가족요양인데 이걸 또 내야 돼요 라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가족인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어쨌거나 방문요양 기간에 종사자이기 때문에 국가건강검진을 하셔서 내시던가 해당이 안 되시면 채용건강검진을 하셔야 됩니다. 마약검사 안 돼요. 그리고 보건증 안 됩니다. 그래서 선생님들이 이제 열심히 건강검진 결과지를 해서 제출을 하셨는데 난감한 또 상황이 벌어졌어요. 이게 뭐냐면, 자, 본인이 돈을 많이 들여서 큰 병원에서 종합검진을 하셨는데 책 한 권 두께로 책으로 나오더라고요. 복지사 선생님이 어, 이 책을 보관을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난감하죠. 이 책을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본인에게 또 돌려줘야 되니까. 채용 건강검진은 한 장이고 국가건강검진은 뭐 세 장에서 네 장, 다섯 장 이렇단 말이에요. 근데 본인이 한 그 종합건강검진 결과지 같은 경우는 책으로 나와요. 그러면 이럴 경우에는 신체 계측 검사가 나와 있는 페이지 복사하시고, 소변검사, 혈액검사, 영상검사도 복사하시고, 최종 결과 판정지도 복사하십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앞에 표지를 복사하셔야 돼요. 어느 병원에서 어떤 선생님이 생년월일, 주소까지 나와 있는 앞표지까지 복사를 하셔가지고 딱 철해 놓으시면 됩니다. 근무하고 있는 모든 종사자는 매년 건강검진을 실시를 해서 제출을 해야 됩니다. 자, 그래서 대상자는 대표자이면서 시설장이신 분도 하셔야 되고, 대표자이면서 직원이신 분들, 대표이긴 한데 사회복지사 직을 수행하시거나 대표이시긴 한데 요양보호사 일을 하시거나 이런 분도 제출을 하셔야 되고, 또 급여를 받는 고용된 시설장님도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모든 종사자들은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이게 평가 기준 첫 번째 항목이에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기준도 충족을 해야 우수를 받을 수 있어요. 자, 평가 기준 두 번째를 볼게요. 아까 평가 기준 일은 종사하고 있는 재직자들 기준이에요. 그리고 평가 기준 이는 신규 직원이에요. 새로 입사하신 분. 자, 새로 입사하신 분은 급여 개시일, 그러니까 내가 서비스를 시작하는 날, 어, 이천이십삼 년 유월 일일 뭐 세 시에 방문요양을 시작한다. 그러면 유월 일일 오전 세 시 전까지는 결핵검진을 포함해서 건강검진 결과지를 제출을 하셔야 됩니다. 종사자들이 전염성 질환에 걸려가지고 어르신을 모시다가 어르신들한테 이게 감염이 되면 안 되겠죠? 자, 그래서 이 선생님들이 입사자 건강검진 결과지를 제출할 때 몇 개월 이내께 유효한가요? 채용 건강검진은 삼 개월이 유효인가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복지사 선생님들이 있어요. 자, 신규 선생님들은 입사 기준으로 최근 일 년 이내 거면 합격입니다. 근데 건강검진 기준일로 해서 일 년 이내 거야 됩니다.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를 일을 하시는 날 급여 개시일까지 제출하였는지 확인합니다. 자, 그러면 일 년 이내 거만 내면 입사 기준 오케이, 합격입니다. 그러면 입사하셨다면 이십삼 년도께 또 필요하겠죠. 작년 십이월에 이 선생님이 건강검진을 하셨다. 근데 유월 일일 날, 이십삼 년 유월 일일 날 근무를 하신다. 그러면 작년 십이월 거는 일 년 이내 것 때문에 평가 기준 두 번째 입사 기준은 충족합니다. 하지만 작년 거기 때문에 평가 기준 일 번에 종사자 건강검진에는 또 불합격이기 때문에 입사하신 다음에 이십삼 년도에 건강검진을 다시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국가건강검진 대상자가 아니신 분들이 직장인 건강검진을 하시겠다고 뭐 요양센터에 물어보지 않고 가까운 병원을 가셨다가 어, 나 육십 시간 이상 근로자인데 왜 직장인 건강검진 대상자가 아니라고 해요? 이렇게 전화를 주신 경우가 있어요. 자, 육십 시간 이상, 어, 근로를 하시면 건강보험을 취득을 합니다. 취득을 하면은 직장인 건강검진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년에 한 번씩 하는 사람들은 사무직이고, 그리고 매년 해야 되는 사람들은 비사무직이에요. 근데 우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이 사무직으로 신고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러면 기관에서는 분기별로 한 번씩 관할 지사에 전화하셔가지고 저희 종사자 건강검진 대상자 명부 좀 팩스로 보내주세요 라고 하면 팩스로 종사자 건강검진 명부가 와요. 그러면 거기에 사무직으로 올라와 있는 선생님들을 비사무직으로 다시 팩스로 접수해서 신고를 해주시면 이 선생님이 매년 건강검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양보호사 선생님들도 건강검진을 하시러 가실 때 그냥 가시지 마시고 어, 요양센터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어, 본인이 뭐 국가건강검진 대상자인지, 대상자가 아니면 직장인 건강검진을 할 수 있는지, 직장인 건강검진도 아니라 하면 어, 채용 건강검진을 해야 되는지를 여쭤보신 다음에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사자 기준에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상에 검진일 기준으로 할 건지, 또 판정일 기준으로 일 년 걸 할 건지, 발행일자 기준으로 뭐 일 년 이내 거야 되는지 궁금하시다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통보서상에 검진일, 판정일, 발행일자 이 세 가지 모두가 서비스 제공하는 날 일 년 이내 거야 합니다. 자, 급여 개시일이, 그러니까 내가 근무하는 날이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이다. 그러면 건강검진 결과 통보서의 검진일이 이천이십일 년 유월 오일부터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에 해당하고, 그리고 통보서에 인쇄된 발행일 등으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사일까지, 그러니까 근무일까지 제출하였음이 확인이 되면 인정이 됩니다. 자, 그래서 자, 건강검진 평가지표 사 번에 보면 평가기준 두 개가 모두 충족이 돼야 한다. 기존의 선생님들은 매년 건강검진을 하셔야 되고, 자, 이것도 다섯 개 영역이 모두 충족이 돼야 된다. 신체 계측검사, 요검사, 혈액검사, 영상검사, 결과 판정지까지 들어와 있어야 한다. 그리고 신규로 오신 선생님들은 서비스 제공일까지 건강검진 결과지를 제출을 해야 된다. 자, 그런데 일 년 이내 거면 합격이다. 그래서 작년 걸 가지고 오신 분들은 입사하시고 나서 또 건강검진을 하셔야 된다. 자, 이거는 일 년 이내께 검진일, 판정일, 발행일자 모두 일 년 이내 거야 합니다. 그래서 서비스 제공하는 날까지 건강검진 결과지를 가지고 오셔야 되고, 인쇄된 발행일도 서비스 제공일까지 제출을 하시면 확인되면 인정이 됩니다. 자, 오늘은 방문요양 건강검진 가지고 이야기를 좀 나눠봤습니다. 자, 이거 가지고 음, 여러 가지 말들이 많았어요. 아, 이거 검진일 기준으로 해야 돼? 판정일 기준으로 해야 돼? 아니면은 뭐 채용 건강검진으로 해야 되나? 뭐 아니면은 이걸 왜 매년 내라고 하나? 아, 진짜 불편하다라고 하신 요양사님들도 있었고요. 자, 오늘 제가 알려드린 게 약간의 도움이 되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음에는 다른 궁금한 것들이 있으면 댓글에 달아주신 것들 위주로 추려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선생님들이 어르신들께 베풀어 드리는 사랑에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